안녕하십니까. 30년 동안 기능성 생활용품을 연구한 유종국입니다. 약담초에서 오랜 기간 연구 끝에 새로운 신제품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. 주름 개선, 피부 미백, 피부 보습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약담초 병풀 에센스입니다. 약담초 병풀 에센스는 일반적인 상식을 깨뜨리고 저점도 설계로 개발된 에센스인데요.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스킨이나 토너 없이 기초화장 1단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해 스킨, 토너, 에센스를 한꺼번에 사용하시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약담초 병풀 에센스는 피부 보습은 물론 식약처에 보고된 주름 개선, 피부 미백, 기능성 화장품입니다. 병풀 추출물이 핵심 성분으로 버지니아 풍년화, 스타아나이스 등 9가지 천연 추출물이 함유되어 신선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이 특징입니다. 또한 베타글루칸, 히아루론산, 달팽이 점액 추출물 등 하이엔드급 보습 원료를 아낌없이 함유하여 저녁에 흡수한 보습감을 다음날 아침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약담초 2일광 크림과 함께 사용하신다면 더욱 시너지를 볼 수 있는데요. 두 제품 모두 주름, 미백, 보습에 집중한 제품으로 함께 사용하시면 효과적인 피부관리가 가능해집니다. 자연이 선물한 9가지 추출물과 하이엔드급 보습 원료를 한꺼번에 담은 약담초 병풀 에센스로 건강한 피부관리를 시작해 보세요.